오늘도 지난번 출연하셨던 MIB의 하린님 다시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작품이 최근에 공개가 돼서 얼굴을 알리려고 이렇게 마스크를 오늘은 벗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마스크 벗으셨네요. 하린 영상 이제 있어요?
아, 제 영상이 올라갔어요. 많은 남성분들이 저의 영상으로 해피타임을,
직접 보셨어요?
저 솔직히 제 영상을 많이 봐왔죠, 그동안. 좀 뭔가 그 장면을 봤을 때, 아, 나 목소리 왜 저러지? 아, 나 얼굴 왜 저러지?
<laughs> 마음에 안 드는 장면만 원래 보이니까
예, 여자들은 원래 거울 보면 나 왜 이렇게 생겼어? 여기 뭐 넣어볼까? 고쳐볼까? 이런 생각만 드니까.
우리가 예전에 촬영했을 때 수위가 굉장히 셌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연애 관련된 얘기를 준비했는데 남녀 논쟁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먼저 토론을 해보는 게 어떨까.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허용되세요?
제가 사실 되게 오픈 마인드이긴 한데, 너 놀 거 다 놀아? 하고 싶은 대로 해. 대신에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그것만 연락을 좀 해주고 나머지는 너 할 거 하고 알아서 놀아라.
다 풀어주고.
클럽을 가도 되고. 근데 나이트는 안 됩니다.
클럽은 되는데 나이트는 또 안 돼요?
네.
클럽하고 나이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예요?
나이트는 너무 그 만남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제 남자친구가 나이트를 간다? 친구들이 가자 그래서 억지로 끌고 가는데 네가 도망치면 되잖아. 거기서 못 도망친다는 것 자체가 핑계인 거죠.
근데 사회생활 하는데 도망치기 쉽지 않은데.
아, 뭐 또 제 남친이 영업직이거나 비즈니스로 그런 데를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
<laughs>
그러면은 쿨하게 보내주고, 어제 어땠어? 옆에 앉은 여자 괜찮았어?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단 0.1초의 고민도 없이 자기가 훨씬 이쁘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제 풀어주죠.
그러면 나의 애인이 여사친과 단둘이 영화 보고 술 먹고 여기까지는 괜찮으시다는 거죠?
2대2, 3대3은 괜찮은데 단둘이는 안 되고, 내가 얘 집 좀 데려다줘도 돼? 얘 좀 태워다 줘도 돼? 그것도 안 돼요. 조수석에 앉을 수 있는 여자는 저밖에 없어야 돼요.
단둘인데 뒤에야.
뒤엔 괜찮아요.
아, 뒤에 괜찮아요?
떨어져 있어야 돼요, 무조건.
네. 아, 다 안 되는 거네, 그러면. <laughs> 그냥 뭐든지 안 되는 거네.
잼뱅은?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여사친, 남사친은 단둘이 보는 것 자체도 이해가 안 돼요. 둘 중에 한 명이 호감이 있어야 그 관계가 유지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성적인 호감이 있어야.
네. 감정이 조금이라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순간에 놓인다는 자체가 저는 죄악이라고 생각해요. 애인이 있으면.
그건 저도 동의. 왜냐면 여사친하고 남사친이 둘 중에 하나는 위장 남사친, 위장 여사친이래요.
진짜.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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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음을 드러내지 않은.
네.
그쵸?
일단 만남 유지되는 것 자체가 그 마음을 숨기고 있다.
그쵸?
그럼 이건 또 깻잎 논쟁 같은, 깻잎 논쟁 알지?
네.
깻잎 논쟁 알죠?
아, 너무 잘하죠. 네.
네.
깻잎 논쟁 뭐 너무 많이 했으니까 식상하니까. 립밤.
립밤이 뭐예요?
우리 둘이 커플인데 여자친구의 립밤을 다른 남자가 쓴다. 또는 남자친구의 립밤을 다른 여사친이 빌려간다.
아, 제 친구.
립밤을 허락해줄 수 있는가?
난 일단 이거 빌리는 사람도 이상하고 빌려주는 사람도 이상해.
<laughs> 맞아, 맞아.
그렇지 않아요?
응. 야, 올리브영 가. 내가 하나 사줄게.
응.
그 립밤 절대 안 된다.
전 막아요, 다 제가.
그 립밤과 똑같은 거.
네.
새우. 새우는 까줘도 되는가?
아, 껍질. 새우 껍질.
아, 새우 껍질 까줘도 되는가?
새우 껍질 까는 행위 자체가 얼마나 귀찮은 일입니까? 근데 그거를 굳이 여자친구의 친구한테까지 까주고 이런다는 게 과잉 친절이에요.
아.
이 남자친구는요, 나한테만 친절해야 돼요.
아.
모든 여자들한테 친절하면 안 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어딜 놔줘 그릇에. 어미새야?
하린님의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와 셋이서 놀고 있어요. 근데 나 빼놓고 둘이서 듀엣곡을 불러. 아니, 남자친구가 듀엣곡을 먼저 선곡해서 부르는데 갑자기 친구가 마이크를 듣더니 자기가 이제 듀엣에 참여를 해요. 허락한다? 아니면 마이크를 뺏는다.
취소.
<laughs>
이것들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가 제안하냐에 따라서 그 분노의 정도가 달라요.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제안했다. 그것도 분노가 되는데 내 친구가 제안했다. 그럼 여기다가 진짜 난 분노가 많이 이를 것 같아. 네.
요짓이죠 완전. 어디 꼬리를 치고 있어 지금.
뭐하는, 이상하다 오늘 너 이러면서 눈치 주겠지. 네.
그러면 결혼을 해야 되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 근데 그 순간에 여자친구의 동거가 오픈이 됐어.
네. 네.
과거 동거가. 그러면은 아, 이대로 결혼을 해야겠다 마음 먹은 상태로 밀고 갈 것인지, 아니면은 아, 결혼은 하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할 것인지.
아, 그 사실을 결혼 직전에 안 거죠 지금?
결혼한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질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 동거를 왜 나한테 오픈했을까? 그냥 숨기지. <laughs> 난 그게 짜증나네.
굳이 직전에 또.
네.
맞아. 가장 큰 죄는 걸린 죄지.
네. 오픈하지 말지.
저는 만약에 그 친구가 숨기고 있었는데 나랑 사귀기 직전까지 막 몇 년 동거했던 친구가 있었고 그걸 제가 우연치 않게 알게 되었다. 대판 싸울 것 같아요. 왜 이런 얘기를 안 했냐. 너의 과거는 솔직히 과거일 뿐이지만 그래도 나는 너랑 같이 산 적이 없는데 너랑 같이 몇 년 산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너무 질투가 난다.
일단 기본적으로 애인의 전 동거 사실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왜 동거는 싫을까?
그렇게 몇 년 같이 산 경험이 있다. 이것도 저는 사실혼 관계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새 건데 왜 헌거를 만나야 되나 이런 생각인 거죠. 난 새 거니까 나도 새 거 만나고 싶어. 같이 추억 쌓고 싶고 같이 첫 혼수 장만하고 싶고 그런 거죠.
상대방에게 내가 처음이 되고 싶다.
그쵸? 이 만리장성을 같이 쌓고 싶다 이거죠.
애인이 동성이랑 바람나는 것과 이성이랑 바람나는 것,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애인이 남자랑 바람이 났어. 그럼 원래 게이였던 거잖아요.
또는 여자랑 바람이 났다.
둘 중에 굳이 하나를 선택하자면 이성이랑 바람 나는 게 낫죠 차라리.
나를 만났던 사람이 정상이었다.
네.
이게 더 중요하다.
그쵸.
잼뱅은?
전 동성. <laughs> 동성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laughs> 근데 보통 남자는 그럴 것 같아.
네.
나도 차라리 애인이 바람날 거면 동성이랑 났으면 좋겠어.
네. 내가 쟤보다 못난 게 뭐 있지?
아, 그치.
뭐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데 동성은 아예 내가 어쩔 수가 없어.
그치. 야, 이건 내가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다, 이거를.
네.
그러니까 이성이면은 저 사람이 더 나아서 뺏긴 느낌인데 차라리 동성이면은
네. 네. 네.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아, 나한테 문제가 없다 이거죠.
그렇죠.
아, 그렇죠.
바꿀 기회 드릴게요.
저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동성이 낫다니까요.
<laughs>
들어보니까 굉장히 이 논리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동성이 나아요.
네.
동성이랑 바람나는 게 낫다.
네.
그럼 이제 애인이 폰 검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만날 수 있다, 없다?
못 만납니다.
못 만나는 이유는요?
캥기는 게 있으니까.
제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중요하고 <laughs> 말을 못하겠네.
캥기는 게 있어서. <laughs> 저는 보지도 않고. 근데 이거 캥기는 거 없어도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그냥 농담한 건데.
네. 아니, 캥기는 게 없어도 제가 평소에 무슨 어플을 하는지 제 인스타에 댓글 이런 거 보면서 질투하고 부들부들 할 텐데 싸울 게 분명하거든요.
네. 그럴 수 있네.
그래서 저는 검사 안 하는 사람을 만나고 만약에 새벽에 막 전화가 와 같이 있는데 야, 그 누구야? 내가 받아볼게 하면 어 알았어 네가 받아 그러고 줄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애인이 다른 여자에게 마음을 준 게 더 나쁘다, 또는 몸을 준 게 더 나쁘다. 마음은 완전 뺏겼는데 그 여자랑 아무런 관계는 없어. 그게 나.
플라토닉이고 잠자리는 저랑만 하고 그건 돌아오기 힘들다고 봐요.
그거는 절대 용서 못한다.
그쵸. 왜냐면 마음은 저 사람을 사랑하는데 잠자리는 저랑 한다? 그럼 제가 뭐 술이 도구도 아니고 연애를 저 사람이랑 하지 왜 저랑 해요? 차라리 마음은 저한테 있고 몸은 한번 바람난 사람이면 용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남자라면은 가끔씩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긴 하지 않을까.
<laughs>
아니면은 눈이 돌아서 너무 술이 취해서 그러면은 저한테 진짜 진심으로 싹싹 빌고 하면 한 번은 용서해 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와.
근데 두 번은 개버릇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용서 못할 것 같습니다.
난 그걸 실수라고 보지 않는데 둘 중에 어느 게 더 낫냐 하면 마음.
음. 마음만 간 게 더 괜찮다.
네. 왜냐면 내 상대한테 내가 실망을 안 할 것 같아요.
음.
마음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몸을 준 거는 나한테 마음이 있는데 몸을 줬다? 그 자체만으로도 어쨌든 생각과 행동이 다른 거니까 거기에 실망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둘 다 헤어질 거예요. <laughs> 그건 확실해요. 근데 그렇다고.
나도 근데 그 부분 공감하는 게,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고 싫어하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래서 누굴 봤는데 그 사람이 좋아졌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해 그거는. 근데 잼뱅 말대로 잠자리를 가졌다, 이거는 난 실수가 없다고 생각해.
네.
이건 무조건 고의야.
네.
성 컨트롤 할 수 있지만 감정은 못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개 애인과 성애로 애인이에요. 둘 중에 양자택일.
응? 아, 나는 성취로.
여기 거부도 들어가요.
어?
<laughs> 거부도 들어간다고.
<laughs> 거부.
<laughs> 거부가 들어가요 여기.
<laughs> 쟤는 상관없는데?
하린님 어떠세요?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성욕도 풍부해야 신체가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라리 성 제로보다는 개 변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자, 그러면 일주일에 7번 하기 vs 1년에 한 번 하기.
어차피 안 쓸 거잖아. 뭐?
일주일에 7번. <laughs> 벌써부터 숨이 막힐라 그래. <laughs>
난 일주일에 7번.
저도 차라리 7번.
네.
나 1년에 한 번.
와, 1년에 한 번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남은 인생이 몇십 년밖에 없는데.
네, 네. 너무 불행할 것 같아. 1년에 한 번?
진짜 무성욕이신가 봐요, 평소에. 자녀 있으세요?
아니, 자주 있죠. 애셋이에요.
아, 애가 셋이니까 이미 다 쓰셨네.
아, 이거.
이제 그 할당량을 다 쓰셨어, 이미.
그래서 그래. 아.